네, 안녕하세요. 개미들을 위한 목요 주주총회 개미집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저는 아주경제증권부 문지훈 기자입니다.
네, 자본시장부 안준호입니다.
안준호 기자, 추석 연휴 잘 보내셨죠?
네, 뭐 푹 쉬고 잘 지냈습니다.
네, 저도 추석 연휴 잘 보내고 왔는데, 그 추석 연휴 기간 동안에 국내 증시는 이제 휴장을 했는데, 이제 그 글로벌 주식 시장에서는 좀 한바탕 요동이 있었다고 하죠.
네, 그렇죠. 저희가 보통 이렇게 연휴 기간이 있는 경우는 이제 언론사들은 보통 기사를 준비를 해놓거든요. 연휴 기간에 나갈 기사라든지 연휴 끝나자마자 나갈 기사들. 근데 보통 이제 증권 쪽에서는 보통 연휴 이후 전망 기사 이런 걸 준비를 많이 하는데, 증권부에서도 뭐 증권사 이제 리서치 담당하시는 분들 인터뷰도 하고 해서 기사를 준비를 했었더라고요. 근데 그때 나왔던 두 가지 좀 주요한 이슈가 이제 연방공개시장위원회, 그러니까 FOMC라고 저희가 얘기하는 미국 기준금리를 결정하는 그
회의.
모임이라고 해야 되나요?
회의.
회의? 네. 그리고 이제 중국의 헝다그룹 이야기. 요게 좀 주요 토픽이었던 것 같아요, 기사에서도.
예.